제 스스로가 갖고 가, 가고자 하는 이런 날인 것 같습니다. 시간 맞죠?
네.
예. 예, 여덟 시 공구 분 오십일 초네요. 예.
시계가 너무 이쁘네요.
아, 이뻐요.
맞아, 너무 예뻐요.
예, 이거 드릴게 가져가세요. 갖다가 본인들이 쓰시면 돼.
네.
네네네. 네. 네. 이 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까 시간을 질문하셨어요. 시간이 뭐냐고 이제 그랬잖아요.
네.
예, 지금이에요. 순간이에요. 시간은 진짜 순간이에요. 체크. 네. 순간이 아름다워야 됩니다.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꿈 많은 철부지 시절이 아, 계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음. 저는 이제 강원도 인제, 아우, 이런, 이거 제가 이거 큰 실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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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러면 안 되는데. 네. 네, 전화 끄겠습니다. 제가 오늘 조금 어, 집에서 다섯 시 반에 출발을 했어요. 제가 서울특별시는 차를 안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오늘 짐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차를 가져왔는데 올림픽대로에서 예, 그 각국 선수들이 아직 못 가고 있는지 굉장히 차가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늦게 왔습니다. 네. 에, 저는 강원도 인제인데 초등학교를 다니다 말았어요. 너무 가난하게 살았죠. 그래서 항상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짓는 거야. 근데 이게 고개가 이렇게 숙여지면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이 동궁에서 이 고개를 이렇게 쳐다보면 덜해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있다가 별 하나 별둘 막 이렇게 지는 것도 보고 반짝반짝이는 것도 보면서 어, 어떤 꿈을 가지게 됐죠. 나는 그때 당시에는 워낙에 못 먹고 살았으니까 잘 먹고 잘 살 거야 이랬습니다. 에, 누구나 이런 꿈은 있을 텐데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잠깐만이라도 내가 가, 과거에 가졌던 꿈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생각 좀 한번 해보시는 시간도 좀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 꿈을 지금 이루고 있는 건지, 아, 아예 꿈이 없는지. 네. 저는 그때 가졌던 꿈을 지금 이루어가고 있어요. 지금. 진행형입니다. 아이엔지입니다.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이 순간 지금 이렇게 만난 거에 참 아름다운 거죠. 그래서 항상 저는 그렇습니다. 긍정으로 가요. 아, 오늘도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제가 에스엔에스상에 매일 글을 올립니다. 예, 글을 올리다 보니까 그게 또 책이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 또 인쇄 지금 중에 있는데요. 예, 행동하는 자의 혁명. 좀 무시무시해요. 행동하지 혁명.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혁명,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좀, 에, 유아, 아, 그러니까 유아가 아니라, 어, 초등학교 학생으로부터 이 시니어들까지, 실버들까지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자기개발서입니다. 제 스토리를 가지고 쓴 건데 항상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여러분들 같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과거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예. 왜 과거만 생각한다는 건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과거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을 찾아가야 되는데 지금을 못 찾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너무 우리는 과거에 집착해 있어요. 네. 음. 자, 오늘, 어, 이십 분이네요. 벌써 오, 십 분이 간 거예요? 네. 할렐루야. 네. 자, 마음을 훔쳐봐. 우리는 마음을 훔쳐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똑같은 생각만 하고 있어요. 항상. 어떤 문제, 저한테 문제점이 생겼어. 그러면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계속 똑같아. 왜 나는 이렇게 살지? 왜 나는 이런, 이런 집에서 태어났지? 왜 나는 몸매가 이렇지? 누구는 미스코리아 같은데 나는 왜 이렇지? 왜 이렇지? 계속 그렇게만 생각해요. 똑같은 생각만 하는 거죠. 장애물을 뛰어넘으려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거는 내 스스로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를 알아가는 게 좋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먼저 이게 뭐 결론 같은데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뿐이 안 나왔다 그랬었어요. 예. 예, 지금 현직은 에스엠 인재개발 평생교육원 원장을 하면서, 아, 이게 잘 이렇게 되나요? 예, 봉숭학당, 그 노래교실이에요. 그 웃음치료 힐링하고 있는데 여성분들이 한 사백오십 명 돼요. 예, 거기서 굉장히 인기남이 저예요. 잘생겼거든요. 네, 거기서 이사장을 보고 있고요. 에, 제가 이제 특전사 출신이에요. 에, Special Forces. 그래서, 어, 특전사에서 한 삼십, 만 삼십사 년 햇수로 삼십오 년을 근무했죠. 예, 그러면서 또 이 년 동안은 대통령 경호실에 있으면서 박정희 대통령하고 노무현 대통령 경호관을 했었어요. 뭐 이렇게 하고 한국 멘토교육회에서 이렇게 하고요. 어, 제가 이제 방송을 한 육 년 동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케이비에스 일 티비, 뭐 에스비에스, 뭐 엠비씨, 뭐 와우, 뭐 경제티비 뭐 등등 뭐 여러 군데서 하고 있고요. 신문에 칼럼을 좀 쓰고 있습니다. 배운 건 하나도 없어요. 하다 보니까 되는 거예요. 감사일기. 에, 그 다음에, 어, 닥스의 시니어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시니어가 대세예요. 제가 옷 입은 거는 뭐 좀 그럴듯하게 입어요.
예, 아.
<laughs> 네, 전직은, 어, 여기서 가까운 강남에 있죠. 스카우트라고 에이치알 회사에 우리나라 최고 크죠. 뭐 제이엔코리아, 뭐 사람인 이런 회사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서 사업부 이사했고요. 어, 수원보훈교육연구원에서 전직 지원 교육, 어, 팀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퇴직하는 공무원들 무조건 와서 교육받는 거죠. 인생 이모작, 삼모작, 사모작을 위해서요. 에, 그리고 국방부에서 전직 컨설팅 본부장을 했어요. 군인들, 퇴직하는 군인들은 또 좀 컨설팅을 받게끔 돼 있어요. 네, 육 개월 동안. 에, 그리고 한국인성교육개발원의 원장을 했고요. 가천대 고려대학교 초빙교수, 아주대학교, 뭐 동문회장, 뭐 재경인재 중고등학교 총 이렇게 했어요. 초등학교뿐이 안 나왔는데 이렇게 했어요. 네네.
박수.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고백합니다. 이제 초등학교를 건너뛰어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예, 외국 유학까지 갔다 왔습니다.
음.
마흔네 살에 고등학교를 제가 입학을 해요.
와.
네.
음.
에, 제가 받은 상훈들은 뭐 저기 훈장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아마 저만큼 상 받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아마 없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한 백여 장이 넘으니까요. 정부로부터 받은 게. 에, 뭐 학력 그렇하고요. 뭐 출연 프로그램 뭐 아까 말씀드렸고요. 예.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얼마나 알고 계신지 뭐 시간 관계상 다 이렇게 질문하면서 할 수는 없겠습니다. 에, 중요한 거는 자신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스스로를 조각하는 거예요. 디자인하는 거죠. 예, 발음 괜찮습니까? 디자인.
네.
예, 저 우리, 어, 우리 김태승 교수님이나 우리 한만정 교장님 앞에서 영어 함부로 쓰면 안 돼요. 또 오 개국을 하시잖아요, 김태승 교수님은.
네.
여기 또 인생 디자인 학교 교장 선생님이에요. <laughs> 예, 저는요, 자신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글을 쓰면서, 일기를 쓰면서 스스로를 깨우쳐간 거예요. 제가 부정적인 글을 썼어요. 이러면 되겠니, 안 되겠니? 저는 십팔 층 아파트 옥상에서도 투신을 해서 벌금 삼백만 원을 낸 적도 있어요.
아.
사람은 벌금 내야 돼.
어머.
출동 비용 다 내야죠. 모르셨구나. 네네네.
근데 살아나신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자리에 있겠죠.
십팔 층에서
<laughs> 네네네. 제가 특전사라고 그랬잖아요.
그거 어떻게 안
예.
아, 착지를 이렇게
아니요. 그냥 에어매트에 그냥, 그냥 떨어져서 술 취해가지고요.
아, 아,
아, 몇 살 때요?
자, 어, 어, 뭐, 커서지요. 결혼해서요. 부부싸움 하다가.
아,
<laughs> 아, 아, 이거 별게 다 나오네.
아, 나중에 다시.
네.
근데 그 벌금 이름이 뭐예요?
얼마나, 얼마나 열정적이면.
벌금 삼백만 원 나왔다 그러셨잖아요.
아, 그게요. 저기, 출동 비용이에요. 출동 비용.
아, 아.
예, 출동. 여러분들 저 차 끌고 다니다가 그 저 길거리에서 우리 아들도 그랬지만은 우리 아들도 술 먹고서 차가 뒤집어졌어. 이게 중앙선을 넘어가서 했는데 그 가로수 하나를 불렀는데 백만 원 냈어요.
음.
살았구나.
살았죠. <laughs> 백만 원입니다. 백만 원. 예, 백만 원. 예, 부전자전이에요. 아버지가 술 잘 먹으니까 아들도 그러고 말이야.
어, 왜,
네. 어, 미치면 안 돼요. 예. 까무라쳐야지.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그런 경험이 많아요. 그러면서 새롭게 제 자신을 다독였고 저를 이제 아, 나는 어떤 놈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죠. 아직도 알아가는 거고요. 그러면서 제 자신을 조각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흔네 살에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예. 그래서 지금의 오늘 이 자리에 제가 또 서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먼저 나서서 하는 사람들이 곧 사회의 리더예요. 네.
네. 항상 사람들은 똑같은 생각만 할까예요. 자, 제가 뽑은 핵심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도 평범하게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 실천하기가 굉장히 저는 볼 적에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많이 귀에 들었기 때문에 그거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쉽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경청이에요. 경청이라는 건 남의 얘기만 경청하는 게 아니라 나, 나 스스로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얘기를 경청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예, 이겁니다. 경청. 마음을 얻는 지혜. 너무 평범한 얘기지만요. 네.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 경청을 통해서 나를 위한 경청이에요. 무엇을 발견해? 나 자신. 나를 발견해야 돼. 진정한 나를. 그래서 나는 이런 놈이야, 저런 놈이야 이렇게 판단을 하려는 것을 편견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 나에 대한 편견을. 아, 나는 왜 호박꽃처럼 생겼어? 나는 왜 키가 요 모양이야? 어, 나는 왜 어? 맨날 마누라한테 저 욕만 먹고 있어? 내가 요새 뒤통수를 맨날 맞고 있어요. 에스엔에스상에 오시면은, 페이스북에 오시면 제가 뒤통수 시리즈를 해. 어저께 대한민국하고 온두라스 축구했죠?
네.
예? 어제 한 여덟 시경에 또 뒤통수 두 대 맞았어. 아니, 우리나라 선수들이 잘 못해가지고 슈팅했다가 그 불발됐어. 그렇다고 왜 날 때려, 마누라가.
어.
그래서 제발 좀 잘해야 되는데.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두 골을 넣었어. 그러면 나 때리지 말아야 돼. 두 골 넣었다고 또 때려. 난 아주 집사람 때문에. 그래도 그것이 내 운명이려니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발견했어요. 그 사람이 제 아내라는 것을. <laughs> 얼마 전에 아내가 잘라고 그러니까 씻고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뭐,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그래가지고, 예, 가서 저기 세면장에서 손을 깨끗이 씻고 왔어요. 그러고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들어오니까 옆에 부인이 이렇게 보더니 뒤통수를 치는 거야. 뭐 하냐고. 아, 손 씻고 왔다고. 아, 텔레비에서 보니까 손만 잘 씻으면 위생에 최고래. 이 뭐야? 그럼, 어? 아, 티비에서까지, 나라에서까지 홍보를 했는데 손 씻고 오라고. 그게 맞았어요. 그래도 사람들이 댓글을 달아요. 아유, 거기까지 씻어야지. 그거만 씻으니까 그랬죠. 그래서 그 다음날 온몸을 다 씻고 이러고 갔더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면서 뒤통수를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씻고 가도 뒤통수 맞고 손만 씻고 가도 뒤통수 맞고 제 팔자가 꺼벙이 팔자예요. 네. 요새 그렇게 해서 제가 <laughs> 시리즈를 좀 하고 있는데 어, 그러더라고. 개그 작가 되셨냐고 이제. 음, 그래서 새로운 걸 항상 시도하는 거야. 아, 나한테 이런 잠재 능력이 있구나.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독자들한테 해보는 거야. 예, 이해가죠? 예. 나를 발견할 줄 알아야 되겠다.
자, 우리가 사람과의 사람 관계에서 나 오늘 여기 오니까 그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상대가 필요로 하는 것을 내가 욕구 충족을 시켜줘야 돼. 예? 그러니까 나를 만나는 사람들은 여기에서 얘기하는 사분의 삼은 나와 자기와 같은 의견을 갖고 자기를 지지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근데 기껏 만났는데 아, 이거 다 된 거예요? 이거 잘못됐어요. 왜냐면
시계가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예, 아까 보니까 잘못됐더라고. 네네, 예, 예. 왜냐면 저 겁먹었어요. 특전사 출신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간과를 못해. 그래서 본인들이 사람들하고의 인간관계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바로 이런 관계를 이렇게 해주는 플랫폼 같아요. 사분의 삼은 자기를 지지해주고 의견을 같은 사람을 찾아 나선다는 거죠. 이건 비즈니스 하는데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가 끼리끼리라고 그러는 거라고요. 네. 그리고 총명한 사람이 되고 싶거든 어떻게 해요? 네. 상대방한테 출구가 있는 합리적인 질문을 해줘야 돼. 근데 합리적인 출구가 없는 질문하면은 답변을 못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게 이제 사람과의 사랑. 그 다음에 나한테도 마찬가지야. 내, 아유, 뭐 이럴 바엔 죽어버려. 방법이 없잖아요. 이럴 바에 야, 죽지 않고 사는 방법 다른 거 없을까? 이렇게 출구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나 자신에게도. 네. 네. 그리고 이거 여기 깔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기 말씀하고 받아가시면 돼요. 저는 모든 강의 자료를 다 드립니다. 네. 자. 이 사람마다 다 틀리더라고요. 우울증 환자들이 모든 걸 부정적으로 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불안해. 근데 능력 있는 사람들은 남들이 못 보는 것들을 보고 추진해요. 이게 시인들이야. 작가들. 글을 쓰는 분들은 남이 보지 못하는 걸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 차 산업혁명에서 여러분의 감성을 키울 수 있는 최고의 방법, 그리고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서도 없어질래 없어질 수가 없는 게 작가들의 세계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는 시를 많이, 시어를 읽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감성이 높아져요. 곧 감성이 높아진다는 것은요, 창조력이 높아져요. 결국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내가 적응할 수 있는 돌파구를 가져갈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먼 것 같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지금 오늘 이 강의도 똑같아요. 보는 사람마다 틀려요. 그렇죠? 뻔한 얘기인데, 그렇죠? 왜 우리가 교육훈련을 할까요? 뻔한 얘기인데, 똑같은 얘기인데 반복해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교육훈련이에요. 그렇죠? 예.
음. 어, 경청. 우선 먼저 나를 발견해라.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공감할 줄 알고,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상생, 남, 남의 경청도 하고 남하고 상생을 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숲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숲이 상생할 수 있는 데거든요. 그렇죠? 예, 숲, 어우러져서 별의별 동식물서부터 모든 게 어우러져서요. 숲이. 그래서 제가 어, 뭐 하면은 그냥 숲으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나는 자연이다. 그래서 다 벗고 거기서 있어요. 예, 어떤 사람이 봐가지고 기겁을 했지만. 자, 우리가 어, 패밀리 법칙이라는 거 아시는 분 계시나요? 이 참 미국에서요. 그러니까 영, 이게 영국이죠. 영국에서 유럽에서 영어를 하나, 영어 단어 철자 하나를 만드는데도요, 다 의미가 있었어요. 우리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어, 세종대왕께서도 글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뜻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언어라는 게 굉장히 귀한 거예요. 우리는 이런 언어의 뜻만 알면은요, 그대로 뜻대로만 행해도 된다는 거죠. 패밀리가 뭐예요? F가. 예, friendly예요. 그러니까 친구처럼 뭐예요? 우호적인 관계를 가지라는 거죠. 예, 친구한테 적대적 관계를 안 갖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A가, 그쵸? Attention. 항상 주목하는 거야. 상대가 얘 하는 얘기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그렇죠? 밑에 있는 사람이 하는 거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어린아이가 하는 행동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그거고. 그 다음에 me. 아, 이건 me too 해가지고 요새에서 성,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또 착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예, 맞장구를 쳐줘라. 그래서 이게 추임새라고 그래. 음, 그렇구나. 그랬어. 힘들었겠네. 아, 대단해. 뭐 이렇게. 그래서 우리 가락에서도 뭐 어허 한번 저기서 어이 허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그 저기 스님들이 목탁을 두드릴 적에 불경을 외우잖아. 그죠?
네.
그때도 추임새가 있어.
왜요?
목탁을 두드리잖아.
네.
옴 노롬 노롬 사바하. 이게 추임새야. <laughs> 그 다음에 I는 뭐예요? 흥미. 그렇죠? 관심과 흥미를 나타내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L은 상대를 응시하는 거. 대화하면서도 응시해야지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예. 예. 그 다음에 뭐예요? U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말하는 내가 중심인물이다 하는 것을 느끼게. 그래서 이 패밀리라는 단어 철자만 가져도, 이 단어만 가지고도 가만히 곰곰이 생각하면 내가 상대하고의 관계, 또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죠? 예, 성공할 수가 있다 이거죠. 성공이라는 게 돈 많고 부자라고 성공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스스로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게 성, 성공인 거예요. 예.
저희 집이에요.
아,
네, 강원도.
와, 진짜요?
어우, 아름다운데요?
네. 저는 아들 혼자예요. 여동생이 셋이고, 아버님 작년 십이월 달에 돌아가시고, 어머님 재작년, 어, 네, 돌아가시고요. 예. 예. 공부하고 싶었는데 공부를 못했어요. 어려워서 집안이 이 저, 제 모습이고요.
진짜 실제 아니죠?
네. 이게 또 가족을 뒤로 한 채 눈물에 구로, 구로, 지금 디지털 단지 구로공단 글로 왔어요, 제가.
아,
예. 왜냐하면 제가 소년가장이었어요. 아버지는 육이오해서 이 다리 붉으시죠. 어머니는 남의 집 식모 생활했지요. 제가 방송에서도 케이비에스에서도 우리 어머니가 식모 하면서 남, 다른 여자한테 두들겨 맞는 걸 제가 봤거든요. 어, 그것도 했는데, 어, 이제 나도 요령이 생겼어.
와,
요령이 생겼.
예. 요게 대한민국, 어, 특전사에 제가 왜 영장이 나오는데 군대를 가니까 부모는 누가 부양을 하고 동생들은 어떻게 학교를 보내요. 근데 이 특전사 가면은 생명수당, 넌 죽을 수 있어. 그러니까 죽는 걸 대, 대가로 돈을 더 줄게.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게 생명수당이라는 게 지금도 있어요. 아, 여기 가면 월급도 많이 받는구나 해서 일로 갔어요. 바보였죠. 엄청 힘들었어요. 이때 처음 자살을 기도하죠. 총으로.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나가가지고, 예, 그런 적이 있었는데.
네.
음. 예, 대통령 경호실 요거 저기, 어, 노무현 당시, 예, 노무현 대통령 경호관 할 적이에요. 머리도 아주 짧고, 그쵸? 예, 날카롭죠? 예.
텀이 되게 길잖아요.
네?
박정희 대통령하고 노무현 대통령 그 기간이 긴데 그 중간에 뭐 하셨?
네. 그러니까 저기 칠십육 년도에는 박정희 대통령 그 기간이 길다고, 이, 어, 그동안 뭐 했냐고, 뭐 놀았어요.
네. 네, 네.
군대 생활 해야지. 예, 그러다가 또 이천육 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예, 요거 끝나고 바로 어디로 갔느냐?
그 다시 오신 것도 대단.
걸프전 이라크 파병 갔지요, 제가. 그 바람에 제가 구속 안 됐지요. 왜냐면 노무현 대통령이 자살했잖아.
아, 아,
예. 그, 그, 제 후임자가 구속됐어.
와,
할렐루야, 이 주님의 이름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와,
이게 이제 이라크에 있을 적에, 예, 김관진, 어, 전 저 국가안보실장 합참의장이죠.
와, 멋있다.
이게 저예요.
와, 와, 카리스마가 멋있어요.
네. 네. 아, 이게 저고.
네.
아, 이쪽이 아니고요?
예?
아니, 이쪽 오른쪽. 노안이 심하신 거 아니에요?
네.
웬열.
아,
시계 반납하래요.
예.
와,
여기 이제 이천팔 년도에 제가 정년 퇴직하면서, 네.
와, 카리스마 쩔어요.
예.
아.
자, 이제 그만 흥분하시고.
이야.
이제 인생을 한번 생각해 봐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이런 거잖아요. 생로병사라고 뭐 많이 얘기하잖아요. 어, 그런데 자, 중요한 게 뭐, 뭐가 있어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다 제이의 이제 인생 선택하신 건데, 예, 어떻게 할 것이냐. 어, 킬링 타임, 죽을 때까지 기다리다가 난 죽을래. 뭐 이런 것들이에요. 저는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요. 예, 이거였어요. 혁신했어요. 저를 혁신한 거예요. 저를. 아까 한만정 교장 선생님께서 지금 저기 어, 사이버 대학을 다니세요. 그리고 요즘 시험 기간인데 저는 어제 저하고 통화를 했어요. 대단하시다고 그랬어요. 예, 제가 마흔네 살에 공부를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렇죠? 수학 그거 뭐 통계학 환장한 회계 뭐. 예. 근데 저는 혁신했어요. 그렇구나. 내가 꿈꿨던 거 있잖아. 난 뭐 잘 먹고 잘 산다고 그랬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다시 찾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배우 공부뿐이 없다. 공부하자. 우리가 왜 지금까지 못 사느냐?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공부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리고 항상 사람들이 부정적이잖아요. 상대적 인생을 살아. 저 집은 자가용이 몇 대인데, 어, 저 집은 마누라가 말이야 좀 늘씬한데 나는 왜 이렇게 돼지야? 이런 생각을 하면 더 이상 못 살아. 예? 아, 사실 우리 집사람이 저기 저 피그예요. 근데 예, 나 볼 때마다 피그 말려는데. <laughs> 아, 아니 인정하고 가면 편해. 예. 그래서 절대적인 내 인생을 살라는 거예요. 아직도 사람은 남하고 비교하면서 산단 말이에요. 안 돼요. 여기는 보니까 몇 분 안 계셔. 비교하는 사람들이. 지금 어떤 사람은 야, 저 앞에 있는 강사하고 나하고 누가 더 잘생겼 잠깐만 비교하는 것 같아요. 음. 그 제가 글을 쓰면서 뽑아내 본 거예요. 내가 가졌던 마음, 그리고 내가 사람들하고의 어, 멘토링을 하면서 코칭을 하면서 느꼈던 거예요. 이거예요. 보니까 아, 이거구나. 나도 그랬어. 뭐예요? 오 대 적이 있어. 환경, 환경적인 적이 있고 과거적인 적이 있어요. 첫째, 부정적인 마음이 있잖아요. 예? 이런 거는 뭐 뻔하잖아요. 불신하는 마음, 협, 비협조적인 마음, 논의적인, 자포자기, 무력감, 자살까지 하잖아요. 예. 근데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성경을, 저는 원래가 저기 어머니가 남의 집 신부생활 하다가 무당, 만신여, 만신, 어이, 이랬다고, 어머니가. 음. 그런데 제가 어머니한테 얘기를 하고, 저는 할렐루야 주님의 자손이 되겠습니다 했더니, 너는 아무리 그래봐야 내 자식이야. 그런데 교회 가는 건 인정한다. 이렇게 됐어. 왜? 그렇지 않으면 우리 아내가 막 신을 내려서 우리 마누라가 어 이런다고 작두탄단 말이야. 예, 그래서 근데 제가 성경책 보면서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무릇 지키지, 어, 지킬 만한 것보다, 그쵸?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하는 글이 나오더라고요. 어, 예! 마음을 훔쳐봐, 이, 이거 하는데 굉장히 저기 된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네.
이런 거 다 버려야 된다고. 응? 어, 조금 남았네요. 네, 금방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제가 생기나요? 그럼 의논하세요. 누구하고든 의논을 하세요. 네? 멘토, 괜찮은 분들은 꼭 멘토를 삼으시고, 또 이런 기간에 와서도 서로가 이렇게, 에? 얘기하면서 의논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좋으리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해는 대화가 없기 때문에 오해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는 지금이 이해예요. 그렇죠?
네.
내년이면 내년이야.
네.
다른 해야. 이 이해는 이해야. 오해는 대화가 없어서 생기는 겁니다. 이해는 지금 이 순간에 어떻게 잘해야지요. 자, 요, 이거는 제가 너무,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너무 많으니까. 근데 이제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사실 이십 분이면은, 에, 어, 이게 이제 감사인데요. 예, 여러분들 감사일기가 이런 변화를 가져온다는 거 아시죠? 예, 제가 사십오 년을 썼어요.
네.
요새는 이제, 어, 지면에도 안 써요. 요새는 전부가 노트북에다가 하고 에스엔에스 바로 들어가요. 페이스북에 저 김상호 하면 이제 제가 있는데요. 제가 그렇게 해서 항상 글을 해요. 예, 집사람이 그게 돈이 나오냐 밥이 되냐 그러는데 밥은 안 돼도 돈이 되더라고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것이. 네. 음. 그죠? 감사 일기 쓰는 법은요, 이런 거예요. 꼭 이런 거. 한 줄이라도 그러니까 매일 써라. 네. 매일 쓰세요. 네. 네. 뭐, 애들도 감사 일기 썼어요. 이거 뭐 유명하잖아요. 이거 뭐 차, 다음에 미국의 대통령으로 지금 추대되고 있습니다. 예, 네. 대단합니다. 예. 감사는 한 가지. 예? 찾지 못하면 찾지 못해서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시고요. 태도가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아, 여기에 이만한 태도. 제 시집에 보면 이렇게 했어요. 찬란한 빛을 내는 내 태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작은 힘이라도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이 된다 하는 얘기고요. 선택의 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거죠. 어떤 선택을 하느냐. 이런 것들은 일기를 쓰다 보면 답이 나와요. 어. 그리고 죽도록 해보고 싶다는 간절함과 다름을 알고 행동하면 성공한다. 남하고 비교하지 않는, 않으면 성공해. 요거 저기 사이버대학교 시험 문제에도 나왔었어요. 예, 이게 누가 쓴 어, 글이냐. 예, 제 어록에 나와요. 아, 진짜예요. 예. 그러다 뭐 제가 이렇게 하니까 시방 아주 정신 나간 원장 새끼가 뭐 엉뚱한 소리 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네? 뭐? 아니, 아직도 감 못 잡으시는 분이 계시네. 시방 아주 정신 나간 원장 새끼. 아유, 나 참. 저 김태승 교수님은 시턴 방정환 이거 보고 계신 거야. 아닌데. 네. <laughs> 제 책에 나옵니다. 목소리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 세상이 아무리 바뀌고 변해도 변하지 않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목소리입니다. 오늘도 듣고 싶어할 그 사람을 위해 전화를 걸어옵니다. 여보세요? 이 아줌마 사랑합니다. 이 말 한마디 해주세요. 조찬 이거 끝나고 하면. 네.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휘영청 꾸었던 꿈을 말이죠. 항상 기억하시고요. 최선의 에너지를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세요. 그러시면은요, 여러분 행복을 만드는 장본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딱 됐네, 시간이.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 잠깐 서 계시고요.
네, 네.
저희가 조찬에서 특강하시면 음, 사례는 많이 못 드려요.
음.
성공 플래너 성공하시라고 한 일억 정도 버실 수 있는 가치가 있는 플래너를 선물로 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 사진, 아, 저, 잠깐만요.
어, 한만정 교장님 사진?
그, 아니, 그, 저 사진 준비됐어요?
네.
그, 저기, 그, 예, 일본 카메라?
증정. 네.
예, 예, 저, 예, 감사합니다.
케이비에스 원, 투 맞네요. 예. 예, 축하합니다. 예.
예. 이번 카메라 됐어요?
네.
오케이.
자, 들어가시기 전에 어, 그 우리 사무국장님 네.
네.
책이 몇 권인지 모르겠는데 한 권씩 나눠, 나눠 드리세요. 네. 그러시고 요즘에 케이비에스 아침에 토요일마다 황금 연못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시니어들 나와서 방송하시는 프로그램인데 황금 연못.